이번 시간에는 차단기 문을 열고 닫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열쇠를 준비하시고요. 열쇠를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어느 정도 꽂아 주신 후에 오른쪽으로 반바퀴 돌리면 차단기 문이 열립니다. 자, 오른쪽으로 반바퀴 돌리는 상태에서 밑에서 올리시면 올라가고요. 올린 상태에서 당기지 마시고 이거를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자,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문을 완전히 밀착한 상태에서 손잡이를 잡고 왼쪽으로 살짝 돌리신 후에 이 구멍에 넣어 주시고요. 자, 열쇠는 왼쪽으로 반바퀴 돌려주신 다음에 빼면, 자, 문이 안 올라오죠. 이 상태는 잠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